이 학년 이 학기 받아쓰기 시험 일 회입니다. 각 문장은 다섯 번씩 들려드립니다.
일 번. 콧잔등에 땀이 송골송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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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 눈처럼 하얗고 예쁜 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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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 눈처럼 하얗고 예쁜 집.
삼 번. 똥이라도 싸 놓으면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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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번. 똥이라도 싸 놓으면 어떡하지?
사 번. 뭐라도 묻을까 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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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번. 뭐라도 묻을까 봐.
오 번. 우리 집을 망가뜨릴지도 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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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. 우리 집을 망가뜨릴지도 몰라.
육 번. 할머니는 지쳐서 골아떨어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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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번. 그래도 할머니는 괜찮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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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번. 무럭무럭 자랐어. 팔 번. 무럭무럭 자랐어. 팔 번. 무럭무럭 자랐어. 팔 번. 무럭무럭 자랐어. 팔 번. 무럭무럭 자랐어.
구 번 계속 정리하고 치우고 닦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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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 번 계속 정리하고 치우고 닦았어.
십 번. 그 광경을 곰곰이 지켜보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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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번. 그 광경을 곰곰이 지켜보던.
일 번에서 십 번까지 다시 두 번씩 들려드립니다. 잘 듣고 바르게 썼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일 번 콧잔등에 땀이 송골송골. 일 번 콧잔등에 땀이 송골송골. 이 번 눈처럼 하얗고 예쁜 집. 이 번 눈처럼 하얗고 예쁜 집. 삼 번 똥이라도 싸놓으면 어떡하지? 삼 번 똥이라도 싸놓으면 어떡하지? 사 번 뭐라도 묻을까봐. 사 번 뭐라도 묻을까봐. 오 번 우리 집을 망가뜨릴지도 몰라. 오 번 우리 집을 망가뜨릴지도 몰라. 육 번 할머니는 지쳐서 골아떨어졌어. 육 번 할머니는 지쳐서 골아떨어졌어. 칠 번 그래도 할머니는 괜찮대. 칠 번 그래도 할머니는 괜찮대. 팔 번 무럭무럭 자랐어. 팔 번 무럭무럭 자랐어. 구 번 계속 정리하고 치우고 닦았어. 구 번 계속 정리하고 치우고 닦았어. 십 번 그 광경을 곰곰이 지켜보던. 십 번 그 광경을 곰곰이 지켜보던. 받아쓰기 시험이 끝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